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육십일 번부터 칠십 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육십일 번입니다. 다음 자료에 의하여 거주자 김삼일 씨의 이천이십삼 년도 사업소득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입니다. 사업소득금액은요, 어, 플러스 마이너스 조정만 잘해주면은 뭐 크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당기순이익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포괄 손익계산서상 당기순이익에 반영되어 있는 항목, 대표자 급여는 그 이제 개인 같은 경우에는 대표자 급여가 근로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비용 인정을 못 받아요, 이제 세무에서는. 그래서 플러스가 되는 거고, 유형자산 처분 이익은 이제 얘는 이제 수익으로 되는 게 맞지만 사실상 이 부분은 수익으로 안 봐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자 수익은 요거는 이자 소득에 해당이 됩니다. 아, 계속 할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천오백에 칠천에 육천칠백 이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소득 금액은 육천칠백만 원으로 어, 되고요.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육십일 번의 답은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육십이 번입니다. 다음은 임원이 아닌 종업원의 김철수 씨의 이천이십삼 년 급여 내역입니다. 다음 중 비과세 근로소득에 해당하는 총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입니다. 단 김철수 씨는 일 년간 근무했습니다. 자, 급여는 얼마냐면은 매월 삼백만 원이고요. 식사대는 이십만 원인데 별도의 식사대를 제공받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밥은 안 줄 테니 어, 급여에다가 줄게요 라는 의미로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비과세예요. 근데 회사에서 밥을 따로 받는다 라고 하면은 그때는 과세 이렇게 됩니다. 헷갈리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자가운전 보조금 월 이십오만 원. 그래서 소유 차량을 업무에 이용하고 소요된 실제 비용은 지급받지 않음. 돈 따로 받으면은 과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비과세가 어, 성립이 되지만 한도가 얼마냐면은 이십만 원까지 비과세예요. 그래서 나머지 오만 원은 뭐예요? 공제를 못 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만 원만큼의 어, 과세를 때려 넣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연차수당 이백만 원, 사택 제공으로 인한 이익은 이거는 이제 비과세, 직원이니까 비과세고요. 상여 육백만 원 이렇게 돼요. 동그라미 친 것만 어, 계산해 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계산하면 이렇게 돼요. 삼백만 원에 열두 달 하면 얼마예요?
삼천육백이죠. 그 오만 원 열두 달 하면 얼마예요? 육십만 원. 그 다음 연간 열차수당 얼마예요? 이백만 원. 그 다음에 상여 얼마예요? 육백만 원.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총금액이 사천사백육십만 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중에 이제 비과세 금액은 얼마냐? 이제 문제에서 요청사항이 이제 비과세 금액으로 돼 있죠. 비과세 근로소득이라고 돼 있고요. 그래서 동그라미 안 친 걸로 또 따로 분류해주면 돼요. 이십만 원에 열두 달 이백사십. 그래서 자가운전 보조금도 이십만 원에 열두 달. 자, 식사대는 비과세 이십만 원에 열두 달 이백사십. 그 다음에 자가운전 보조금도 비과세 이십만 원 열두 달 하면은 똑같이 이백사십만 원. 그 다음에 사택 제공으로 인한 이익은 이백육십만 원 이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 비과세 금액은 얼마냐면은 칠백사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자, 이때 해당하는 금액 얼마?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육십삼 번입니다. 소득세법상 기타 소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일 번입니다. 복권 등 추첨권에 의하여 받는 당첨 금품은 기타 소득으로 과세된다. 일시적이다 보니까 기타 소득이 맞죠. 그 다음에 이 번. 복권 당첨 소득 등에 대해서는 무조건 분리과세를 적용한다. 그렇죠. 이건 세금 납부하면은 바로 끝나요. 그 다음 삼 번. 저작자 외의 자가 저작권 또는 임적권의 양도 또는 사용의 대가로 받는 금품은 비과세, 아다, 기타 소득으로 과세한다. 이거 맞아요? 틀려요? 어, 맞죠? 예, 기타 소득으로 됩니다. 저작권 또는 임적권의 양도 또는 사용의 대가. 그러니까 일시적인 상황이죠. 자, 삼 번까지는 맞아요. 그 다음에 사 번. 기타 소득금액의 합계액이 육백만 원 이하인 경우 거주자가 분리과세와 종합과세 중 과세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 뭐 선택하는 거는 가능한데 금액이 틀렸죠. 얼마? 삼백만 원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 번에 대한 부분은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몇 번? 정답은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육십사 번입니다. 다음 중 소득세법상 추가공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추가공제입니다. 자, 첫 번째, 경로우대자 공제. 기본공제 대상자가 칠십 세 이상인 경우 한 명당 백만 원. 맞죠?
백만 원. 그 다음에 이 번 장애인 공제. 기본 공제 대상자가 장애인인 경우 얼마? 이백만 원. 맞죠? 그 다음 부녀자 공제. 해당 거주자가 단 종합소득금액이 삼천만 원 이하인 거주자에 한정을 하고요. 배우자가 없는 여성으로서 기본 공제 대상인 부양가족이 있는 세대주이거나 배우자가 있는 여성인 경우 백만 원이에요? 아니죠. 얼마? 오십만 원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배우자가 없는 여성이란 거는 자녀가 이십 세 이하인 자녀가 있어야 되고요. 부양가족이 있는 세대주이거나 배우자가 있는 여성은 자녀가 없는데 부-, 그러니까 배우자가 있는 경우. 근데 이때 이 배우자는요, 소득이 없는 배우자여야 돼요. 백만 원 이하. 그래서 그래야지 조건이 성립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조건이 성립이 안 돼요. 그래서 오십만 원까지 됩니다. 한부모 공제. 해당 거주자가 배우자가 없는 사람으로서 기본 공제 대상인 직계 비속 또는 입양자가 있는 경우 백만 원입니다. 맞죠? 자, 그래서 옳지 않은 거 몇 번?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육십오 번입니다. 다음 중 소득세법상 양도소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양도소득입니다. 자, 일 번. 자산을 무상으로 사실상 이전하는 경우 양도소득세가 과세된다. 그러니까 무상으로 이제 사실상 이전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양도소득세가 돼야 안 돼요? 음, 되죠. 아, 안 되죠. 아, 안 돼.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안 됩니다. 예, 무상으로 이전하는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과세 안 돼요. 예, 왜냐면 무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상인 경우에는 해당이 되는데 무상인 경우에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일 번은 아니고, 이 번 양도소득은 종합과세 대상이다. 아니죠. 이거는 분류과세에 해당하는 대상이죠. 이 번 아닙니다. 삼 번 일 세대 일 주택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가 비과세된다. 그렇죠. 일 세대 일 주택인데 근데 이것만 보면 안 되고 고가주택 포함이라 하면은 안 돼요. 고가주택은 구억 원 이상 해당하는 고가주택은 제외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과세 안 되죠. 다음 사 번 비상장 주식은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자산이 될 수 있다. 가능하죠. 예, 상장은 아닌데 비상장 양도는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 옳은 거 몇 번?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육십육 번입니다. 다음 중 소득세법상 거주자의 소득세 신고 납부 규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일 번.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은 사업소득이 있는 거주자에 대하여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의 기간에 대한 중간 예납세액을 결정하여 징수하여야 한다. 뭐 사업소득이 있는 거주자잖아요. 거주자인 경우에는 이제 중간 예납이 이제 언제냐면은 십일월이죠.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유월 말까지의 기간에 대해서 중간 예납세액을 결정해서 징수를 한다는 얘기는 맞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소득세 과세 기간에 종료된 후 과세 기간에 대한 과세 표준과 세액을 다음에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그러니까 성실신고 같은 경우에는 유월 말까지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신고 납부함을 원칙으로 한다. 그러니까 자진신고 납부죠. 맞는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 삼 번. 조세 포탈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 관할 세무서장은 수시로 거주자에 대한 소득세를 부과할 수 있다. 할 수 있어요. 포탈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을 한다면은 수시 부과가 가능해요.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중간 예납세액 납부기한 언제예요? 구월달 아니죠. 언제부터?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은 틀렸다. 그래서 이 옳지 않은 거 몇 번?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육십칠 번입니다. 다음 중 예납적 원천징수와 완납적 원천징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예납적 원천징수 볼까요? 예납적 원천징수의 대표적인 예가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아닌 배당소득에 대한 원천징수다. 사실 예납적 원천징수는 대표적인 예가 금융소득이 아니에요. 뭐예요? 사업소득이죠. 그래서 육십칠 번에 대한 일 번은 사실상 맞진 않습니다. 예납적 원천징수는 사업소득이 대표적인 예가 돼요. 틀렸다. 그 다음에 이 번. 완납적 원천징수의 세금 부담은 원천징수 세액이 된다. 맞죠? 납부함으로써 모든 납세 의무가 종결이 된다. 그래서 이 번은 맞습니다. 그 다음 삼 번. 예납적 원천징수는 완납적 원천징수와 달리 확정신고 의무가 있다. 확정신고 의무 있어요? 없어요? 예납적은 있는데 완납적은 확정신고 의무가 없죠. 그래서 이거 잘 알고 계셔야 돼요. 맞습니다. 사 번. 예납적 원천징수와 완납적 원천징수를 나누는 기준은 원천징수로 납세 의무가 종결되는지의 여부다. 맞죠? 완납적 원천징수는 납세 의무가 종결이 돼요.
근데 예납자 원천징수는 납세 의무가 종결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번에 대한 부분은 맞아요, 틀려요? 맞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이에 옳지 않은 건 몇 번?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육십팔 번입니다. 다음 중 제조업을 영위하는 주식회사 삼 일이 원천징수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로 옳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천징수할 필요 없이 그냥 종합소득세로 바로 들어가는 거 이제 보면 되죠. 뭐 어떤 거냐면은 주로 이제 사업소득을 예를 들어서 이제 보면 돼요. 근데 이 문제에서는 사업소득이 있습니다. 뭐예요? 그렇죠. 개인인 홍희동 씨로부터 어, 건물을 매입하고 대금을 지급할 때 이때 해당됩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부동산 임대소득, 즉 사업소득에 해당이 됩니다. 사업소득은 원천징수가 특별한 사항이 아니고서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인 거고, 그래서 일 번은 어 그거 제 근로소득 원천징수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이 번은 도매업을 영위하는 개인의 홍희동 씨의 이자를 지급할 때 이거는 이자소득 원천징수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사 번은 배당소득 원천징수 돼야 안 돼요? 되는 거죠. 그래서 안 되는 거 몇 번? 삼 번으로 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육십구 번입니다. 다음 중 부가가치 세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기역 한번 봅시다. 우리나라의 부가가치세는 납세 의무자와 담세자가 일치하지 않은 간접세다. 부가가치세는 그렇죠. 납세 의무자하고 담세자가 일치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즉 간접세가 맞습니다. 그 다음 이 번. 우리나라의 부가가치세는 생산지국 과세원칙을 채택하여 수출하는 재화에는 영세율을 적용한다. 생산지국 과세원칙이 아니에요. 이거는 일부 국가에서만 쓰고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나라는 소비지국에서 어 이제 부가세, 아니다, 부가세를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도 있고요. 그래서 소비지국 과세 원칙을 채택을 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니은에 대한 얘기는 아닙니다. 삼 번. 우리나라의 부가가치세는 국세다. 맞죠? 자, 그 다음 니을. 우리나라의 부가가치세는 전단계 거래공제법이다. 아니죠. 전단계 거래공제법은 안 쓴 지는 뭐 오래됐고 세액공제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래서 맞는 거 몇 번? 기역과 리을이에요. 자, 옳지 않은 거예요. 자, 옳지 않은 거 몇 번이에요?
그렇죠. 니은과 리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 몇 번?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칠십 번입니다. 다음 중 사업자 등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일 번입니다. 신규로 사업을 개시하는 사람은 원칙적으로 사업장마다 사업 개시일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한다. 대표자가 사업을 몇 개 갖고 있, 있더라도 관계없이 각각 사업장으로 보기 때문에 이십 일 이내에 등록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사업자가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겸업하는 경우 부가가치세법에 의한 사업자 등록과 별개로 소득세법이나 법인세법에 의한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한다. 사실 이 번에 대한 얘기는 옳지는 않는 게 뭐냐면은 겸업사업자라고 돼 있으면은 겸업사업자의 우선적인 부분은 과세사업자예요. 근데 면세사업을 겸업한다고 해서 소득세법이나 법인세법에 의해서 등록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 과세사업이 힘이 더 세거든요. 그래서 부가가치세법에 의해서만 어, 등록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십 번에 대한 이 번은 굳이 예, 면세사업까지는 어, 등록할 필요 없이 부가세법에서 과세와 면세를 겸업한다라고 하면은 거기서 그냥 등록하면 끝내면 돼요. 그래서 이 번은 아니다. 이렇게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제조업의 경우 사업 개시일은 재화의 제조를 개시한 날. 그러니까 즉 이런 맞는 얘기가 되죠. 그러니까 최종 사, 최종 제품을 완성하는 날. 그러니까 사업 개시일은 제조를 개시하는 날. 맞습니다. 그 다음 공동으로 사업을 하는 경우 공동사업자 중 한 명을 대표자로 하여 대표자 명의 사업자 등록 신청한다. 맞는 얘기죠. 그렇죠. 한 명을 신청을 해거, 해가 이제, 이제 하면 되고요. 사 번에 대한 얘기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에 옳지 않은 거 몇 번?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